나의 사랑하는 아들들아, 잘 지내니? 이 어려운 시기에 어떻게 하루하루가 지나가는지 모르겠다. 엄마의 시간들은 그저 아들들에 대한 염려와 안전하기만을 바라는 간절함으로 빼곡하게 채워져 있단다. 밥은 잘 먹는지, 일과 공부는 할만한지, 어디 아픈 데는 없는지, 잠은 잘 자는지 걱정되는구나. 유난히 보고 싶을 때는 사진첩을 들춰보거나 휴대폰에 저장된 앨범을 뒤지는데 오늘은 책 정리를 하던 중 아들들이 보낸 편지 꾸러미를 발견했지 뭐니. 엄마가 그만 무너지듯 바닥에 주저앉아 너희들의 손때가 묻어있을 편지지와 봉투들을 쓰다듬으며 소중하게 한 장 한 장 읽어내려갔다. 그러고 보니 엄마가 유난히 내 아들들로부터 받은 편지와 엽서가 꽤 많더구나. 엄마가 삶의 무게에 휘청일 때마다 지치지 않게 꼭 붙잡아준 아들들의 위로와 다짐과 미래에 대한 희망이 꾹꾹 눌러 쓴 글자마다 따뜻한 숨결처럼 느껴지더라. 고맙다 얘들아. 이십 몇 년 전 젊은 내가 너희들을 차례로 출산하며 그 당시 엄마는 생명에 대한 경외감, 신비함, 어미로서 자식들을 잘 키워내야겠다는 책임감, 그리고 또 무언가를 느꼈는데 그땐 이 엄마가 지금보다 훨씬 어리석어서 어떻게 형용할 만한 표현을 알지 못했단다. 그러다가 어느 소설가의 삶에 대한 통찰이 번뜩이는 글에서 발견한 글귀로 인해 깨달았단다. 그것은 이 엄마가 경험한 가장 아름다운 의존이었다. 이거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완전하고도 가장 완벽한 믿음이 없으면 결코 성립될 수 없는 거지. 아들들이 보여준 그렇게 완전하고도 완벽한 믿음에 비하면 이 엄마가 준비한 세상은 그 얼마나 볼품없고 초라했던가. 너희가 성장하면서 겪은 무수한 시련들도 사실은 이 못난 엄마가 제대로 준비하지 못한 부족함 탓인데도 어쩜 너희들은 그렇게 한결같이 단단하게 이 엄마를 믿고 함께 해주었을까. 돌이켜보면 모자랐고 그래서 후회가 막급이라. 혹시 시간을 되돌려 돌아가고 싶은 시점이 있다면 좁고 답답한 단칸방에서 일을 하러 나간 이 엄마를 기다리며 긴 시간을 너희 둘이 보냈던 그때로 돌아가 보고 싶다. 그래서 아직 어린 너희들의 정의롭고 반듯한 이마와 아직은 가녀린 어깨와 등을 어루만지고 안아주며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구나.
아들들아, 살뜰히 챙겨주지 못해 정말 미안하다. 잘 크고 있구나, 귀한 내 새끼들. 어서 의연하게 성장하여 나이든 이 엄마에게 다가오렴. 보무도 당당히 성큼성큼. 그리고 그 넓고 든든한 너희 품에 이 엄마를 살풋 안아주지 않으련? 엄마가 훗날 세상 떠나는 순간에 너희들을 낳아 엄마로 살았던 걸 목숨 걸고 지켜낸 값진 가치 하나로 품고 갈 수 있다면 더없이 만족스럽고 행복하겠구나. 너희들이 보여준 그 완전하고도 완벽한 믿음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삶 역시 꾸준하고도 밀도 있게 살아내련다. 엄마의 아들들로 태어나줘서 가슴 벅차게 고맙다. 내 아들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 영원히.